대한축구협회는 최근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박항서와 홍명보 두 거물 감독의 요구사항이 협회에 부담이 될 것으로 판단되자 상대적으로 접근이 용이해 보이는 황선홍을 차기 지휘봉을 잡는 임시 사령탑으로 선정했습니다. 이 결정은 축구계에 예상치 못한 파장을 일으켰고 축구협회 내부는 현재 큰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축구계에 익숙한 한 관계자는 익명을 전제로 이러한 상황에 대해 황선홍 감독이 어떤 전략을 구사한 것인지 축구협회가 완전히 당황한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발표에 이어 더욱 놀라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안정환의 등장이 협회 임원들을 아연실색하게 만들었습니다. 평소 축구협회의 회의에서는 듣지 못했던 강한 반응들이 이어졌습니다. 이런 상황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황선홍 감독이 혼자 온다고 했던 계획은 어디로 갔나? 축구협회의 고위 임원들 사이에서는 안정환의 등장과 황선홍 감독과의 관계에 대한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안정환의 등장은 축구협회가 처한 혼란을 한층 더 가중시켰으며 이는 단순한 임시 감독 선임을 넘어서는 큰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안정환은 축구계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로 그의 등장은 이번 사건의 복잡성과 축구협회의 내부 결정 과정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협회 내부의 아우성과 충격적인 반응을 통해 이번 사태가 단순한 인사 문제를 넘어 축구협회의 운영 방식과 철학에 대한 전면적인 재검토의 필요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칠일 한국 시간에 따르면 대한축구협회는 황선홍 감독을 임시 사령탑으로 선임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선임은 박항서 감독이나 홍명보 감독보다 상대적으로 다루기 쉽다는 계산 아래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박항서 감독이나 홍명보 감독처럼 강한 개성과 독립적인 리더십을 가진 인물 대신 축구협회가 더 용이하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황선홍 감독을 선택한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계산이 역효과를 낳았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축구협회의 기대와 달리 축구협회의 계획에 역행하는 발표를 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는 황 감독이 오는 삼월 태국과의 월드컵 예선 이 연전에서 임시 감독을 맡으며 유 이십삼 대표팀 감독직을 겸임하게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분명 이는 황 감독에게 매우 버거운 일정이었지만 그는 이를 수락하며 대한민국 축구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더욱이 황 감독은 축구협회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상황을 전개시키며 축구협회 임원들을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발표는 축구협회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은 것이며 이로 인해 축구협회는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황선홍 감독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한 임시 감독의 선임을 넘어서 대한축구협회의 운영 방식과 리더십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대한축구협회가 직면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리더십과 접근 방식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황선홍 감독의 독립적인 행보와 축구협회의 예상을 뛰어넘는 결정은 한국 축구계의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예고하며 이는 앞으로 대한민국 축구가 나아갈 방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황선홍 감독의 인터뷰에서 그는 자신의 임명 배경과 축구협회의 현재 상황에 대한 깊은 이해를 드러냈습니다. 그는 대한민국 축구가 처한 현 상황을 잘 알고 있다며 정몽규 회장과 위르겐 클린스만 전 감독의 남긴 문제들을 해결하고 국민의 분노를 진정시키는 것이 내 임무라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황 감독은 축구협회의 계산에 따른 선택이었음을 인지하고 있었으나 그 자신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대한민국 축구의 진정한 발전을 위해 노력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이십칠일 축구협회에서 진행된 브리핑에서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은 황 감독 선임 과정이 공정하고 신중하게 진행되었다고 설명했으나 황 감독에게 제안된 임시 감독직은 축구협회 임원들의 면피용 도구로 비춰질 위험이 있었습니다. 황 감독의 수락은 축구협회의 기대와 달리 단순히 협회의 뜻에 순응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축구의 더 큰 이익을 위한 신중한 결정이었습니다. 황선홍 감독의 선임은 그가 당면한 엄청난 도전 과제를 상징합니다. 그는 삼월과 사월에 걸쳐 중대한 국제 경기를 이끌며 대한민국 축구를 다시 올바른 길로 이끌어야 하는 중책을 맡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황 감독은 이러한 도전을 기회로 삼아 대한민국 축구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황선홍 감독의 결정과 행동은 단순히 한 감독의 선임을 넘어 대한민국 축구계 전체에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의 리더십 아래 대한민국 축구가 어떤 변화를 맞이할지 국민들의 기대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황 감독은 자신이 처한 어려운 상황을 뛰어넘어 대한민국 축구의 새로운 장을 열어갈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황선홍 감독의 인터뷰는 축구협회 임원들에게 예상치 못한 반전을 제공했습니다. 정해성 위원장이 밝힌 과정에 이어 황 감독은 자신의 임시 감독직 수락 과정을 설명하며 대한민국 축구의 현재 상황과 그에 따른 자신의 결정을 공유했습니다. 그는 대한민국 축구가 당면한 어려움과 월드컵 예선의 중요성을 고려해 전력강화위원회의 요청에 응하기로 결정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황 감독의 발언 중 가장 주목받은 부분은 안정환의 지원 선언이었습니다. 황 감독이 밝힌 대로 안정환의 지원은 단순한 도움의 손길이 아니라 대한민국 축구계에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사건입니다.
안정환은 그 자체로 한국 축구의 상징적 인물이며 그의 등장은 축구협회와 대한민국 축구팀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기자회견장이 적막에 휩싸였던 것은 안정환의 등장이 예상치 못한 변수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황선홍 감독이 축구협회 임원들의 계산을 뛰어넘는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그는 단순히 축구협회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 축구의 발전을 위해 실질적인 조치를 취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안정환의 지원은 황 감독의 리더십과 대한민국 축구에 대한 그의 진정성을 드러내는 동시에 축구협회의 현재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한 것입니다. 이번 발표는 황선홍 감독과 안정환의 팀워크가 어떻게 대한민국 축구의 새로운 장을 열어갈지에 대한 기대를 모으게 합니다. 대한민국 축구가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황선홍 감독과 안정환의 결합은 대한민국 축구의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할 가능성을 보여주며 이들의 행보가 앞으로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황선홍 감독의 임시 감독 선임이라는 축구협회의 결정은 표면적으로는 평온해 보였으나 내부적으로는 예상치 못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본래 축구협회는 박항서나 홍명보와 같이 강력한 인물 대신 조금 더 유연하게 다룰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황 감독을 선택했지만 황 감독의 첫 수는 축구협회의 계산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황 감독은 축구협회와의 협약 이후 아무도 예상치 못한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는 안정환과 김남일을 자신의 코칭 스태프로 초빙하겠다고 발표했고 이는 축구계에 상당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로 인해 축구협회는 황선홍 감독을 단순히 조종할 수 있는 인물로 여긴 자신들의 판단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안정환과 김남일의 합류는 축구대표팀 내의 분위기와 기강의 긍정적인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선수 시절 뛰어난 실력뿐만 아니라 강한 리더십과 팀워크를 바탕으로 팀의 사기와 동료애를 고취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었습니다. 특히 안정환은 자신의 소신과 정의로운 면모로 잘 알려져 있어 팀 내부의 파벌이나 하극상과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황선홍 감독과 그의 코칭 스태프의 이러한 독립적인 행보는 축구협회에게 큰 도전이자 시험대가 되었습니다. 이는 축구협회가 향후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운영과 관리 방식에 대해 근본적으로 재고해야 할 필요성을 시사합니다. 황 감독과 그의 팀이 이끌어갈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대한민국 축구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축구 팬들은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